안녕하십니까. 제가 최근에 독감에 걸린 채로 해외 출장에 갔다 왔었는데, 야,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외국에서 해외에서 몸이 아프면 진짜 고생하잖아요. 제가 영국에서 유학할 때 간혹 아파봐서 아는데, 제가 좀 이렇게 물론 건강하기는 한데 보이는 것보다 잔병을 달고 살았었는데, 해외에서는 이렇게 아플 때 병원 가는 것도 난감하잖아요. 더 난관은 이제 힘들게 이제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무슨 말하는지도 모르겠는, 어디가 아프고 내가 뭐가 필요하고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말하지도 못하면은 더 자괴감이 오고 괜히 또 우울해지고 엄마가 보고 싶고 아빠가 보고 싶고 막 이렇습니다. 아, 유학 때려칠까, 너무 힘들다, 별 생각 다 들고 너무너무 외롭고 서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치료가 필요하면은 증상은 영어로 symptoms라고 하는데, symptom을 정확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뭉뚱그려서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영어 표현들 알면 정말 좋거든요. 아픈 것도 서러운데 영어까지 못하면 야, 자괴감 오지는 거거든 그게. 이럴 때 쓸 수 있는 영어 표현 몇 가지 한번 알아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영알남.
간단합니다. 병원이나 약국으로 가셔가지고 증상에 따라 말씀하시면 됩니다. 감기 몸살이 난 것 같으면 I have a bad cold and ague all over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도 되고요. I feel under the weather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도 됩니다. 열이 너무 심하면 I have a high fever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도 되고요. 두통이 너무 심하다 이렇게 하면은 I have a terrible headache. 목이 너무 아프고 기침이 난다, 아마 목감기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면은 I have a sore throat and a cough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게 막 구역질이 나고 구토 증상이 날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뭐 이제 I have a symptoms 증상들이 있는데 like vomiting and nauseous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피부에 뭐가 막 일어나요. 그럼 피부 발진 증상 이런 것들은 rash라 그래요. rash, skin rash라고 하는데 I have a skin rash, 피부 발진이 났습니다. 그래서 피부과라든지 약국 같은 데서 처방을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해외에서 여행을 하시거나 유학하시는 분들은 이게 아플 때 참으면은 이게 서러움이 배가 되고 외로움은 4배가 되고 진짜 별 생각 망상 다 듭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가셔가지고 자신 있게 딱 어깨 펴고 자기의 증상을 자신 있게 말씀을 하시고 병에 대해서 최대한 이겨내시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일 위험한 게 아, 뭐 괜찮겠지 하는 경우입니다. 전 세계에서 유학생들을 많이 보면 유학생들이 주로 이래요. 괜찮겠지, 괜찮겠지. 마음속은 이거거든. 아씨, 병원 가기 귀찮아. 아, 병원 가서 영어 어떻게 하지? 그냥 가세요. 가셔가지고 단어만 말해도 되니까 terrible headache, sore throat 생각보다 쉽게 이겨낼 수 있으니까 꼭 자신있게 병원 가서 영어 쓰라는 거, 아픈 거 꼭 이겨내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 감기나 독감인 줄 알았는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해외에서 진짜 개뜬금없이 터져서 심각한 경우에 소중한 생명까지 앗아갈 수 있는 질병 중에 하나가 수막구균 감염증이라는 병입니다. 이게 진짜 헷갈리는 게 독감과 비슷한 증상입니다. 아, 뭐 이러다 보면 낫겠지. 아, 어제 그냥 한 세트 덜 할 걸 그랬다. 이러다가 넘길 수가 있어요. 이 질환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진행이 너무 빠르게 되고 초기 증상이 일어난 지 24시간 안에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수막구균 감염증은 전 세계적으로 매년 50만 명 정도에게 발생하는 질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0명 중 1명은 사망에 이를 수도 있고요. 치료를 통해서 생존을 하더라도 뇌 손상, 사지절단, 청각 손실, 심각하고 치명적인 후유증에 시달릴 수 있는 감염병입니다. 질환과 위험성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으셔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저희 채널이 이제 공익 채널이다 보니까 public service, 특히 이 질환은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대학생들한테 많이 발생을 하기도 하는데요. 인구의 5%에서 한 10% 정도가 특별한 증상이 없이 수막구균을 보유하고 있는 보균자이기 때문입니다. 한 공간에서 막 기침도 하고 재채기도 하고 뭐 이렇게 뭐 이제 끈적끈적한 막 이런 터치가 있으면은 그러면은 사소하고 일상적인 접촉을 통해서도 전파된다고 합니다. 사실 운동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공감을 하시겠지만 그런 몸살, 너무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한 두 세트 정도 오버했다 했을 때 오는 그런 근육통, 열병 같은 거는 시간이 지나면 낫기도 하잖아요. 수막구균 감염증은 감기처럼 자연 치유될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그래서 증상이 나타나면은 진행 속도가 너무너무 빨라서 백신 같은 걸로 미리 예방을 하는 게 최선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제 유학의 성지라고 불리는 국가들, 영미권 국가들, 미국, 영국, 호주 등에서는 기숙사 입소 시 수막구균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군대에서도 군대 신병들을 대상으로 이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해외에 나가실 계획이 있으신 뭐 교환학생, 유학생, 뭐 워홀러 많은 분들께서는 미리 접종이 필요한지 확인 정도는 해보시는 게, 이 질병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막구균 백신 중에서 메낙트라는 전 세계 70개국 이상에서 접종할 수 있도록 허가되었다고 합니다. 혹시 이거 한국에서 이제 놓치고 갈 수도 있잖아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기숙사에서 이제 배때지 긁으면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는데, 현지 대학교에 가셔가지고 수막구균 백신 접종 이력을 요구하실 수도 있고요. 수막구균이 유행을 하게 되면 병원으로 가셔서 천천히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Can I get vaccinated against meningitis? 상담을 받을 수도 있으실 겁니다. 해외 생활이 필연적인 저한테 있어서 이 수막구균 감염증을 생각을 해보니까 어떤 백신들을 접종을 해야 되는지 조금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가 30인지라 또 이게 또 몸이 예전 같지 않거든요. 제가 제일 안타까웠던 것 중에 하나가 영국 유학을 할 때 너무 이게 심한 병에 걸려가지고 이거를 그냥 막 방치하고 이게 더 악화될 때까지 그런 시간을 가져버린 거예요. 유학 도중에 유학을 중단해가지고 한국에 와서 치료도 받고 그런 안타까운 경우들도 많이 봤습니다. 해외에 있으실 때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유의를 항상 하시고, 자생이 되겠지. 아, 물론 자생도 되긴 되는데 필요에 따라서는 약국과 병원에 가셔서 자기 자신을 좀 케어하는 방법, 영어 표현, 백신 같은 거, 예방접종 같은 것도 미리 알아보시고 상비약도 챙겨서 유비무환이라고 하잖아요. 유비무환. 준비가 되어 있으면 걱정이 없다. 근심 없는 해외여행, 안전한 해외 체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